어, 비가 내리다가 비가 내리다가 그치다가 내리다가 그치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네요. 애매하게. 아, 아, <laughs> 좀 창피하지만 뭐 어쩌겠습니까. 학교에 씨씨티비 다 이-, 찍혔을 텐데 말이죠. 근데 뭐 개방된 화장실도 없고 그렇다고 집 앞에 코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저까지 시야로 가야 되는데 개방된 화장실도 없죠. 할 수 없이 그냥 아무데나 우산 가리고 싸, 노상방뇨 할 수밖에 없지 뭐. <laughs> 창피하지만 바지에다 싸는 것보다 낫잖아요. <laughs> 어쩌겠습니까. 사람도 없는데. 아이, 다섯 바퀴 돌았습니다. 시간 지체하느라고 다섯 바퀴 못 돌았네.
가슴 속으로만 소리를 지르며 그 남자는 오늘도 그 옆에 있대요. 가슴에 감사하오. 좋은 사람 만나오.
이제 마지막 운동 마무리 찍겠습니다.
사는 동안 날 잊고 사시오.
자,
진정 행복하길
혼자 미친년처럼 <laughs> 운동장에서 조용히 소리 지르고 운동했더니 아, 동네에서 쫓아오겠습니다. 혼자서 소리 지르고 운동하는데 웃겨 죽겠어. <laughs> 정신 나간 사람처럼. <laughs> 하긴 정신 나간 환자지 뭐. 내가 뭐 정상이나.
행여 희망 다칠까 근심은 접어두오. 사랑할 사람이여 더 이상 못 보아도
네, 지금 비가 내리고 시작하고 있거든요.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자, 열 바퀴 돌았습니다. 이제 운동 끝내고 이제 시내로 이동하겠습니다.
사는 동안 날 잊고
하필이면 이렇게 비가 많이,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
진정 행복하길 바라겠소. 이 밤만 가죠.
이제 땀도 많이 흘렸고, 이렇게 비 오면서, 비 오는데도 살 뺀다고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용을 쓰게 운동했네요.